오늘 하나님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디모데전서 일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디모데전서 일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입니다. 어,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전에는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였으나 도리어 긍휼을 입은 것은 내가 믿지 아니할 때에 알지 못하고 행하였음이라. 우리 주의 은혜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과 함께 넘치도록 풍성하였도다. 아멘. 오늘은 십자가의, 십자가는 자기 의의 실패를 보게 한다라는 제목으로 어, 여러분에게 말씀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난주 내용을 살펴보고 어, 오늘 말씀을 전해드릴 텐데요. 어, 지난주 내용은 이거죠. 바로 자기 의를 추구하는 것은 어떤 모습을 지니는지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말씀을 전해드렸습니다. 이렇게 자기 의를 추구하는 사람은 어, 하나님의 거룩과 또 그분의 의의 기준을 어, 인간의 수준으로 현저하게 낮추고 또 타협하고 그래서 이 하나님의 거룩한 율법을 왜곡시킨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과 비교하면서 이 상대적 자기 의에 빠져서 이 상대적 의를 만족하고 어, 그러면서 외식하고 멸시하고 탐욕하는 이러한 죄악에 빠진다고 했죠. 이처럼 자기 의를 추구하는 사람은 그래서 자기 의를 세우려고 하기 때문에 우리 주님의 은혜를 잃어버립니다. 그러나 거룩하신 하나님의 율법 앞에 모든 사람은 다 저주받은 자로 또 죄인으로 드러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그러기에 우리가 자기 의에서 벗어나는 길은 오직 십자가만 바라볼 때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십자가를 잃어버리면 전부를 잃어버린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디모데전서 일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을 읽었는데요. 어, 이 오늘 말씀은 바로 사도 바울이 십자가에 담긴 자신의 모습을 발견하고, 어, 십자가에서, 어, 어, 자신의 모습을 발견하고, 어, 고백하는, 어, 그 내용이거든요. 그래서 끊임없이 십자가를 바라보는 이 사도 바울도요, 이처럼 내가 전에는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였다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물며 우리 같은 자들이 어떻게 하나님 앞에서 자기의 의를, 자기의 행동을, 자기의 행위를 내세우면서 자기 의를 주장할 수 있겠습니까?
또한 바울은 자신의 모습을 바로 내가 믿지 아니할 때 알지 못하고 행하였음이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죠. 무슨 말입니까? 바로 자기 의를 주장하는 것은 십자가를 믿지 않고 알지 못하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십자가를 알면 우리 주님의 은혜와 사랑이, 우리 주님의 은혜와 넘치는 사랑을 함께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어, 여러분, 십자가는 어, 자기 의의 실패를 보게 한다라고 말할 수 있죠. 그런데 여러분, 이 십자가는 어, 어떤 십자가입니까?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입니다. 바로 우리 죄로 인해서 대신 죽음을 당하신, 피 흘리고 계신 그 예수님이 달리신 그 십자가를 말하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십자가를 바라보면 십자가 거기에 예수님이 우리 죄로 인해서 형벌을 당하시고 처참하게 죽어가시는 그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그곳에는 예수님만 계신 것이 아니죠. 여러분, 십자가에 누가 매달려야, 어, 매달려 있어야 됩니까? 바로 내가, 여러분이 매달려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보면 예수님 옆에 강도 두 명이 달려 있잖아요. 그런데 그 자리가 바로 내 자리였습니다. 그 자리가 바로 여러분의 자리였습니다. 그래서 결국 십자가에 내가 달려있고 우리 모두가 달려있는 형틀이라는 것이죠. 예수님이 받으신 그 고통과 그 죽음은 바로 우리가 받을 고통이었고 우리가 죽어야 될 죽음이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말하면 어떤 사람들은 아니, 내가 왜 거기에 매달려 있어야 됩니까? 라고 말하겠죠. 왜요? 지금 나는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 목사 노릇도 하고요. 장로, 권사, 집사 노릇도 하는데 열심히 기도도 하고요. 봉사도 합니다. 심지어 성가대까지 해요. 그리고 어, 매주 있는 성경 공부에 한 번도 안 빠지고 열심히 참석하는데 다 하잖아요. 그런데 왜 내가 저렇게 비참한 죽음을 죽어야 됩니까? 라고 말할 수 있겠죠. 하지만 여러분, 정말 십자가를 알고 그 십자가를 바라보면 우리가 아무리 그 어떤 것을 아무리 열심히 해도 그 어느 것 하나도 하나님의 기준에 도달하지 못한다는 것을 십자가가 낱낱이 보여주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십자가에서 무엇을 보십니까?
여러분, 십자가에서 뭐가 보이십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 옆에 함께 못 박힌 우리 자신을 보게 되는 거죠. 십자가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죄인인 나를 동시에 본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로마서 육 장 육 절에서 칠 절 말씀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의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누구와 함께요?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죽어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이는 죽은 자가 죄에서 벗어나 의롭다 하심을 얻었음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십자가를 바라보면은요, 우리는요, 아, 나는 안 된다, 안 된다, 절대 안 된다 라는 것, 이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십자가를 보면서 내가 쌓은 의가 얼마나 형편없다는 것을, 하나님의 의의 기준에 도저히 도달하지 못한다는 것, 그래서 오히려 하나님의 두려운 저주와 형벌 가운데 있다는 것을 본 자만이 더 이상 자기 의의 신앙에 빠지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처럼 십자가는 자기 의의 실패를 보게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결국 우리 자신, 저와 여러분, 우리가 달려있는 것이라면 자기 의의 관점에서 볼 때 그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또 우리는 결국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 자신에 대해서 어떻게 바라보고 생각해야 할까요? 여러분, 십자가는 내가 죄인으로 판결을 받고요, 그래서 죽음을 선고받아서 처형을 받은 형틀이라는 겁니다. 십자가에서 내가 유죄 판결을 받은 것이죠. 나는 열심히 했고 내 행위를 드러냈는데, 자랑하려고 꺼냈는데, 내 것을 인정받으려고 했는데 오히려 유죄 판결을 받은 것입니다. 그래서 죽음의 선고를 받고 형틀에 매여 형벌을 받은 것이죠. 여러분, 이것이 십자가의 의미입니다. 여러분, 이같이 죄인으로서 십자가에 달려 죽은 것이 나라면, 여러분이라면, 우리 자신이라면, 여러분, 우리는 의롭다함을 얻은 자가 아니겠죠. 그러기에 자기 의로, 자기 의를 가지고 하나님께 인정받으려 한 그러한 모든 시도는요, 다 실패한 것입니다. 또 여러분, 이 십자가는요, 내가 하나님 앞에서 어떤 자였는지를 끊임없이 회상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었던 말씀 디모데전서 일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내가 전에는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였으나 도리어 긍휼을 입은 것은 내가 믿지 아니할 때 알지 못하고 행하였음이라. 우리 주의 은혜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과 함께 넘치도록 풍성하였도다. 여러분, 십자가는 끊임없이 내가 어떤 자였는지, 여러분이 어떤 자였는지, 우리가 어떤 자였는지를 이야기해 줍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던져지는 질문은 이렇습니다. 그러면 내가 이룬 의는 무엇이고 나는 어떤 자인가? 라는 것이죠. 우리는 실패한 자입니다. 자기의 의에 대해서 실패한 자입니다. 우리는 죄인입니다. 이렇게 십자가에 달려 예수님처럼 비참하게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 하나님의 진노 아래 놓여서 그렇게 저주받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 바로 저와 여러분, 우리라는 것이죠. 이렇게 실패한 죄인, 하나님의 저주를 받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라면 우리의 의는 실패한 의겠죠. 그러니 감히 하나님께 내놓을 수 있는 의겠습니까? 그것은 죄로 물든 의일 뿐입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십자가를 볼 때 우리는 결코 하나님 앞에 자기 의를 자랑할 수 없는 죄인임이 명명백백히 드러나, 드러나게 된 것이죠. 성경 말씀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에서 그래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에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여러분, 얼마나 두려운 말씀입니까? 여러분, 인간이 행위로 엄청난 일을 했더라도 그것은 결코 하나님 앞에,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설 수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행위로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이처럼 인간은, 인간은 이처럼 실패한 자기 의를 알 때 그때야 비로소 믿음으로만 하나님께 나아가고자 한다라는 것입니다. 십자가를 통해서 자기 의가 실패한 것을 분명히 알 때 그때야 비로소 하나님의 의지를, 하나님의 의를 의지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까지 자기가 한 모든 것을 포기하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 오직 믿음, 이 말이 뭔지 알게 되는 것이지요. 여러분, 자기가 이룬 것이 하나도 없고 열심히 살았던 것을 다 부정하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의를 받아야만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자격이 있다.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자격이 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십자가는 우리가 죄인이며 하나님 앞에 내세울 수 있는 의가 없다라는 것을 명확하게, 분명하게 보여줍니다. 이런 십자가의 의미는 우리에게 곧 희망의 근거가 될 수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첫 번째로 십자가에서 우리는 자기의 의의 실패뿐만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영광도 함께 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십자가에서 이 하나님의 영광, 타락한 인간, 범죄한 인간이 감히 범접할 수 없는 그분의 완전함, 선함, 의로움, 그분의 아름다움, 이 거룩하심을 보고 그 거룩하심에 의해서 하나님의 진노까지도 알 수 있거든요. 그리고 그분의 그 영광은 우리를 절망하게 만듭니다. 이렇게 우리는 십자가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도 보죠. 뿐만 아니라 두 번째, 이 십자가가 우리에게 유일한 소망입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가, 십자가 보혈을 통해서 우리가 의롭다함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죠. 여러분, 십자가는 절대로, 절대로 자기 행위로 하나님께 의롭다함을 얻지 못한다는 것을 우리에게 확신시켜 줍니다. 그러기에 자기가 죄인임을 분명히 아는 자만이 예수 그리스도에게로 갈 수 있고, 그러한 점에서 십자가는 우리의 희망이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지요. 또한 여러분, 이 십자가는 자기 의에 대한 생각과 집착을 포기하게 합니다. 그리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를 통해서 복음에 나타난 하나님의 의를 구하게 되는 것이지요. 여러분, 자기 의를 붙잡고 있는 자는요, 절대로 예수 그리스도께 나올 수도 없고요, 그분의 십자가를 의지할 수도 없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이 십자가만이 인간에 대한 참된 긍정이요 희망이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거든요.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하니, 얼마나 부정적인 것을 전하고 있습니까?
그래서 유대인에게는 거리끼는 것이요 이방인에게는 미련한 것이로되 오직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니라, 긍정이요 희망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사람보다 지혜롭고 하나님, 하나님의 약하심이 사람보다 강하니라. 여러분, 십자가를 통해 우리 자신을 죄인으로 보는 것은 부정적인 생각이 아닙니다. 오히려 부정적인 현실을 올바르게 바라볼 때 그때야 비로소 믿음으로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긍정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죠. 여러분, 만일에 중병에 걸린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에게 긍정적으로 생각하라고 하면서 괜찮을 거라고 말하는 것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마지막으로 사람들은요, 흔히 자기의 신앙에 빠져 있으면서도요, 본인들은 십자가를 다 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겉으로 보이는 게 다 아닙니다. 그리고 말뿐인 신앙도 정말 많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속을 수 있기 때문에 늘 경계해야 됩니다. 여러분, 겉으로 보이는 게 다 아니에요. 속이기도 하고요, 속기도 하는 신앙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자기의 신앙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디모데후서 삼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악한 사람들과 속이는 자들은 더욱 악해져서 속이기도 하고 속기도 하나니 그러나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너는 내가 누구에게서 배운 것을 알며 라고 말씀하고 있죠. 여러분, 자신의 말이 아니라 행동을 보면 자기가 어떤 사람인지 알 수 있죠. 뿐만 아니라 자기가 어떠한 원리를 따라서 신앙생활하는지 본인 자신만이 잘 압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자기의 신앙을 잘 점검하고 복음에 기초한 온전한 신앙을 가져야 할 것입니다. 또 여러분, 많은 사람들은요, 이 자기의에 기반을 둔 그 신앙에, 이 신앙이란 이 함정에 빠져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기의에 기반을 둔 이 신앙. 여러분, 자기의의 이 신앙에, 이 신앙에 빠지지 않으려면요, 그리고 이 신앙에 대한 최고의 경계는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만 바라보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는 자기의 실패와 우리의 죄인됨을 너무나도 잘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십자가를 정확히 알면은요, 그 다음부터 삶이 바로 십자가에 기반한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자기 의에 기반을 두는 그러한 신앙에 빠지지, 그런 신앙의 함정에 빠지지 않는다는 것이죠. 자기 의를 기반을 둔 그 신앙, 그런, 어, 신앙생활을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십자가에서 완전히 해결된 사람은요, 그 다음부터 내가 열심히 해서 인정받는다든지, 어, 뭘 더 하나님께서 주셔야 한다든지, 이런 형식의 패턴이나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교만하고 자기 의에 대한 이 자신감으로 가득 차 있는 우리에게 우리가 얼마나 큰 죄인이고 또 우리가 이루고자 했던 이 자기의 신앙이 얼마나 참담하게 실패했는지를 보여줍니다. 여러분, 이처럼 자신의 죄인됨을 인정하고 도저히 우리의 행위로는 하나님의 거룩하신 의에 이를 수 없다는, 없다는 것을 깨달을 때 그때야 비로소 예수님께로 두 손을 들고 나아가는 것입니다. 이 같은 자신의 죄인됨의 이 실상과 우리의 실패는 우리에게 오히려 십자가의 은혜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가 성취하신 의로움을 우리는 선물로 받아야만 하나님 앞에 설 수 있기 때문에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대속적인 죽음의 은혜를 덧입어서 죄사함을 받는 것이 우리에게는 필요합니다. 여러분, 십자가는요, 우리 신앙의 중심입니다. 핵심입니다. 그러기에 십자가를 날마다 바라볼 때 은혜에게서 떨어지지 않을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는요, 십자가가 없으면 우리는 아무런 소망이 없는 자입니다. 묵상과 적용. 여러분, 자기 의를 추구하는 이 신앙이 왜 본능적으로 우리에게 나타날까요? 그리고 왜 그것이 그토록 우리에게 위험한 것일까요? 여러분, 사람은 자기를 긍정하고 스스로 합리화시키고 그래서 남을 나보다 낫다, 아니 내가 남보다 낫다 라고 생각하려는 이러한 본능을 갖고 있는 죄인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자기의 신앙은 우리의 이 죄인된 본성과 너무나도 잘 어울려요. 그래서 누군가 가르치지 않아도 그것을 따르고 그것을 추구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것을 경계하지 않고 그대로 두면 누구든지 항상 자기 의에 빠질 수 있는 그러한 위험성이 있다는 것입니다.
반면에요, 하나님의 의를 추구한 신앙은요, 우리의 본성과 어울리지 않아요. 우리의 타락한 이 죄된 본성과 전혀 어울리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더욱더 진지하게 이 십자가 신앙에 접근하고 그것을 열심히 배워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의 핵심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만을 자랑하는 것이죠. 십자가에 나타난 하나님의 영광과 그분의 의로우심을 자랑하는 것입니다. 우리 주 하나님 아버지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을 자랑하는 것이지요. 여러분, 우리의 신앙의 핵심은 또한 자기 의를 부정하는 것을 반드시 수반한다는 것도 기억하십시오. 여러분, 십자가는 우리 자신의 의가 얼마나 악하고 또 얼마나 심하게 부패해 있는가를 보여주는 그림자요 실체입니다. 또한 십자가는요, 소망 없는 가운데 있는 우리에게 유일한 소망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합니다. 이처럼 우리가 십자가를 바라볼 때 자기 의를 추구하는 이 자기의 신앙은 사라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동안 우리가 십자가를 생각할 때 예수님이 처형되어서 우리를 구원을, 우리의 구원을 이루신 그 형틀이라고만 생각했었잖아요. 하지만 여러분, 그 십자가는 완전한 의로 하나님 앞에 서야 하는 곳이었고요. 또 그 의가 없기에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으로 내가 서 있었다는 그러한 생각을 전혀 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 자신, 저와 여러분, 우리 자신의 이 죄, 죄를 온전히 인식할 때 우리는 이 몇 가지 종교적 행위로 하나님 앞에 인정받으려고 하지 않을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오직 죄인됨을 인정해서 늘 하나님께 겸손하게 나와서 십자가를 통한 용서와 또 의롭다 하심을 얻으려고 하겠지요. 뿐만 아니라 항상 감사하고 그것을 허락하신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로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참된 신앙생활은요, 날마다 자기 의를 부정하고 오직 하나님의 의만을 의지하면서 살아가는 그러한 삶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열심히 하고 있잖아요. 이렇게 우리가 이렇게 알고 있는 이러한 종교적 행위와 이러한 선행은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될까요? 여러분, 우리가 어떤 것을 열심히 할 때 그것은 도저히 하나님의 의의 기준에, 그 하나님의 기준에서 전혀 공로로 인정받을 수 없다는 것을 인정하고요. 그러면서 다만 하나님이 그것을 기뻐하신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뿐만 아니라 모든 우리의 거룩한 삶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받은 것이라고 그렇게 생각하면서 주 안에서 자랑을 해야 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날마다 하나님의 의, 다시 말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의지하는 법도 우리는 배워야겠죠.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죽음과 이 부활의 의미를 우리가 그동안 잘 몰랐기 때문에 십자가를 알고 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하면서도 자기 의를 추구하는 신앙생활을 해왔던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십자가, 바로 이 복음을 더 잘 알면 그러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복음을 다시 배우고 다시 기억하고 상기해야 됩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는 우리 자신의 연약함을 너무나 잘 알아요. 그리고 또 우리는 우리가 범죄한 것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자각하고 그 죄에 대해서 회개하면서 나가야 할 것입니다. 그것만이 우리가 십자가의 의를 의지하며 살아가는 것이지요. 자기 의를 기반한 삶에서 벗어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은요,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알지 않기로 작정했다라고 말을 했잖아요. 사도 바울이 말한 이렇게 알지 않겠다라는 말은요, 십자가 외에는 어떤 얘기도 듣지 않고 생각하지도 않을 것이며, 십자가 외에는 어떤 다른 것으로도 마음이 움직이거나 감동받지 않는다고, 십자가 외에는 그 어떤 의지도 갖지 않겠다라는 그러한 의미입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은 그것을 작정하고 또 의지적으로 실천해 왔고요. 앞으로도 그렇게 하겠다고 소리쳐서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왜 사도 바울은 이렇게 강하게 표현하고 있을까요? 왜 이렇게 강하게 말을 할까요? 그것은 십자가만이 우리를 멸망으로 이끄는 이 자기의 신앙을 버리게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와 십자가만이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러기에 여러분, 십자가는 우리 삶의 전부입니다. 십자가는 우리 신앙의 핵심이자 우리 삶의 전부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십자가를 바라보며 자기의 신앙을 버리고 오직 십자가를 의지하며 살아갑시다.